요거 뭐 누구예요? 이름 얘기해봐. 칭다오. 요건 몰라도 이거 우루무치라고 하는 곳일 거야, 여기가. 여러분들이 어, 선생님 어떻게 저렇게 잘 알지? 야, 난 이걸 오래 했잖아. 근데 니는 그런 말을 몰라. 네가 이게 우루무치인지 뭐 뭐 뭐 그런 거 몰라도 된다고. 근데, 근데 나는 아, 알아야 되잖아. 근데 모, 모르겠어, 이름 네가. 오케이. 자, 카드 환불해 주세요. 삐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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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잖아. <laugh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카드 긁는 소리잖아요. 아, 내가 학원 했다 그랬잖아요. 대치동에서 오랫동안 통합사탐 학원을 했다고. 한 십 년 전쯤에 그만, 십오 년 됐나 벌써 그만둔 지가 한 십 년 했었어요. 근데 이런 얘기해도 돼. 여기보다 애들이 더 많았어요. 우리 사탐 학원에. 아니, 그때 여기가 완전 일 등이잖아. 여기에 사회탐구 학원 다니는 학생 수보다 우리 학원 사회탐구 학원 학생 수가 더 많았다니까. 그래서 그때 여러 사이트에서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려고 그랬어. 자기네 온라인 사이트로. 거인사탐이라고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. 원장이었어요, 내가 거기. 근데 나는 하는 거 없었고 네 명이 같이 했었어요. 공동 운영. 하, 그때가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시간인데. 학원이 잘 되니까 형들하고 또, 형들이 또 술도 안 먹고 너무 편해. 그래서 막 나가서 야구 던지기 연습하고 또 농구도 하고. 그냥 학원이 맨날 학부모들이 줄 서가지고 그냥 그때 네 과목 하던 때야, 사탐은. 그러니까 네 과목씩 끊고 가는 거야, 와서. 이런 얘기해도 되나? 백만 원 한 달에. 그 와가지고 막 카드 꽂고 뭐 저기서 막 교무실에 일하고 있으면 계속 이래. 그 내가 아, 김 실장님 이거 뭡니까? 환불입니다, 원장님. <laughs> 오늘은 좀 환불이 좀 많네요. 이래가지고. 대치동 애들이 세요. 수업 못하면 집단으로, 난 그것도 기억나. 한 선생님을 모셨는데 수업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, 애들이. 한 일곱 명 하는 내신 수업이었는데 전원이 갔어요. 일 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에 가버렸어. 계속 연달아 삑삑삑삑 하면서 또 이렇게 하면서. 그래서 몇 년 뒤에 문 닫았어요. <laughs> 아, 그건 농담이고 그냥 네 명이 하다 보니까 결국 나중에는 의견이 또 안 맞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우리 좋은 시, 좋아, 좋았을 때 그만하자. 그러고 이제 그 뭐라 그러지? 왜, 그 왜 연예인들도 왜 그 그룹들이 잘 될 때 헤어지잖아. 그런 거 같은 거지, 예를 들어. <laughs> 아, 주접 써는 거야, 내가 지금? 앉은 채로 똥 싸, 똥 싸는 거냐, 지금? 물어봐, 임마. 거인사탐, 모든 사탐 선생님들이 들어오고 싶어 했어요. 그만하자. 내 입으로 얘기하는 것도 참. 그러니까 이 문제에선 이거.